친구야, 인사해.
너도 유튜브 나오겠네.
안녕.
말을 해. <laughs>
아, 또 남기는 거야?
안녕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.
이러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
진로 도착.
그렇게 해요.
네, 이따가 먹고서는 시킬게요.
응, 응.
지혜야, 이것 좀 여기다 따라봐.
뭐 따라? 아쉬워.
진로 is back.
뭐야, 그냥
따라봐. 슈루루루루루.
손으로 안 받고 그냥 바닥에다 닦는 거야?
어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잘해주니까 고마운데 자기는 표현을 못, 못한대.
그 맘 알 것 같아. 표현을 못하는 사람이니까 그 말하는 것도 부끄러워갖고 넌 계속 울기만 한 거 아니야?
그래서 내가 나는 좀 어이가 없으니까. 골뱅이 하나 들어. 아씨.
먹어봤어?
뭐?
그, 그 소스, 그 참깨 소스 진짜 맛있는데.
골뱅이 참깨 소스?
아니 아니 그냥 우리 흑임자 참깨 소스 알지?
어.
거기에 먹으면 진짜 맛있어. 어떤 가게 가면 그걸 주더라고.
와, 이 까는 엄청 잘 까더네.
돌려. 잡고.
지혜야, 찝어 찝어.
방향대로 돌려. 방향.
나 뺐거든 이미?
너, 넌 집게 없어?
날 무시하지 마. 여기 있잖아, 집게 어디야?
지혜야, 너 뭔가 이상해.
<laughs> 뭐가 이상해? 나 지금 다 뺐는데.
밑에 그 저 내장이랑 저것만 빼면 돼.
내장만 빼면 되지. 음.
음. <laughs>
응?
됐죠? 근데 지혜 나오는 거 되게 너도 좋아하잖아.
응.
얘 내 유튜브 맨날 출연시켜달라고 한다고.
나 오늘 안 나와?
한나야, 한나야 오늘 안 찍어?
이러고.
왜? 나 나오고 싶단 말이야. <laughs>
그래도 나 네 친구 중에 제일 많이 나오지 않냐?
어, 그럼.
백만 되면 정식으로 나와.
쉽네.
그러니까 아, 이야 이거 양이 적겠네 진짜.
이렇게 하는 걸 보여줘야 돼.
아, 진짜?
몰랐어?
어?
보경.
보겸? 아, 그 보겸 티비?
음.
그 유튜버 백만 구독 만들기.
가운데, 아, 가운데 뭐 들었나 찢, 찢, 찢어봐. 뭐 안 들었겠지?
짠.
짜자잔, 역시나.
어, 날치알 들어있네.
<laughs>
음.
맛있어?
음.
전형적인 아저씨들의 투어.
많이 일어나.
진짜 부지런해.
<gasps>
너 그때 못 들었어? 운동 몇, 운동 진짜 많이 하잖아, 얘.
반쪽만, 반쪽만. 어, 그거. 딱 깔끔하게 이쁘게 넣어줘. <laughs> 옆으로 넣어도 돼. 옆으로 이렇게 잘 보이게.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옆으로 이렇게 잘 보이게 먹어줘. <laughs> 오, 진짜 됐어.
아, 네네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뭐, 뭐, 뭐.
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잘 보시면 문제 속에 답이 있어요.
연승 일 위.
이거, 너- 이거 아니에요?
네, 저희 정답이시고요. 저희 처음처럼 전속 모델이 아니었던 연예인은?
신민아.
네, 가- 아니 가장 어린 연예인 골라주시면 되세요.
청아, 청아, 청아.
네네네.
평아.
저희 정답이시고요.
다 알려줘.
<laughs>
저희 처음처럼은 어디에서 태어났을까요? 힌트는 정동진입니다.
강남?
어.
응.
네, 저희 정답이시고요.
다 알려주는데?
저희 처음처럼이 태어난 연도는 언제일까요?
이천일.
이황, 유, 이황 율곡 이이가 힌트입니다. 이거 끌고 가시면 되세요.
어. 아유.
네, 저희 정답이시고요.
너무 대놓고 알려줬는데?
저희 처음처럼 위에 새 모양이 있는데 이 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설날하면 생각나는?
까치지, 까치.
네, 저희 정답이셔서 제가 상품도 챙겨드릴게요.
개똑똑해.
저희 처음처럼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용품까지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?
아, 너무 똑똑해.
네, 저희 오픈하시면 교환 선물 어려우세요. 저희 용품까지 도와드렸고요. 저희 사은품 더 챙겨드리고 갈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상품.
근데 왜 안 오냐?
잠깐만. 이거 찍는데.
토요일, 토요일 네 시까지 롯데월드. <laughs>
이걸 들고, 이걸 들고, 이거를 집게 빼고 이제 안 쓰는 백만 원?
소름. 이거 얼마짜리야? 삼만 얼마, 삼만 얼마였던 것 같은데? 이야, 지긴다.
짱이지?
오젓다리.
모자다리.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이제야 막 목이 나오더라.
모기들이 이제 너무 더워서는 안 나왔지.
어.
나와선 남자들이 하는 거야, 임마.
집에서도 남자가 하면 어떡하냐?
남자 여자가 어디? 아, 골뱅이를? 아, 골뱅이 따로 나와 있는 거야?
아니 이
나는 이거, 나 여기 들어있고 여기 또, 또 준 줄 알고 나 주워 먹고 있었는데.
자,
아, 나는 양념 국수가 잘 안 되니까 미리 한 거지.
섞을게요.
어, 이 오빠 손 맞손이네. <laughs>
아니다.
여기 내 스타일이야, 지혜야. 야, 우리 그렇게 다니면서 선릉을 내가 너랑 그렇게 많이 왔는데.
왔던 데만 가는 거지. 사람은 역시 안주하면 안 돼.
응, 이거 같아.
응, 그치?
아이고 난리. 불이 없으면 올려놔야 돼. 이따 먹어 이따.
아, 진짜?
졸이면 짜.
볶음밥도 이렇게 섞어 먹는 거예요?
남아서 이랬던 건데. 이 언니 어떡할까? 술이나 먹어, 아니야.
거, 야, 거치를 해서 그냥 계속 먹어. 그래서 편집이 그냥 따면 되지.
근데 요즘 들어 더 어려워, 너.
나는 근데 그냥 솔직히 그냥 가벼워도, 그러니까 좀 사람만 보고 인성만 좀 괜찮아 보이면은 그냥 가볍게라도 한번 시작을 해봐라 하는데 시작도 안 돼.
안 돼가 아니고 안 해.
안 해. 응. 안 하는 거지.
그러니까 안 해서 안 돼.
어차피 시작해도 똑같잖아. 그걸 왜 시간 낭비해? 그래서 난 그게 싫은 거야.
아니, 시작을 안 해보고 사람은 어떻게 알아? 야, 아무리 이 사람이 엄청 좋고 괜찮아 보여도 사귀었을 때 완전 달라지는 게 사람인데 그걸 어떻게 그 전에 그걸 판단해?
그래서 썸이 있는 거잖아.
아니야. 썸이랑은 나는 백 퍼센트 다르다고 생각해. 이, 얘가 내게 돼봐야 진짜 애인으로서 막 이런 상황들이 와야 되지. 야, 썸이면은 내가 만약에 너한테 뭘 터치할 수도 없는 이런 사이니까 그냥 계속 그냥 그 경계선에만 머물러 있단 말이야. 근데 만약에 사귀면은 네가 우선 내 거 됐잖아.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내가 터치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고, 막 네가 막 만약에 마, 마음에 안 드는 짓을 해, 막 클럽을 가 이런 것도 다 터치가 가능하지만 썸 탈 때는 그런 게 터치가 안 되는 사이란 말이야. 너 너는 그러면 썸 타던 여자랑 사귀었을 때 그 사람이 똑같아? 네가 생각한 그대로?
지금?
아니 누구를 만났어도 와 너무 다르잖아.
다르지.
사람을 만나봐야 아는 거야. 그러니까 짧게 사귀더라도 만나봐야 돼.
근데 나는 만나는 것도 귀찮은 거야.
그럼 너 나가 뒤져.
그래서 너를 만나잖아. <laughs>
내가 그래도 한 번 잘하면 엄청 잘해준단 말이야.
그지?
근데 얘는 잘할 것 같아.
너네 다 잘해줄 것 같아. 되게 잘할 것 같아.
근데 막 나는 그런 게 있어. 잘하는 만큼 얘도 변화가 필요하면은 변화가 있어야 돼.
있어야지.
근데 어, 똑같으면은 나도 이제 지치고 재미가 없는 거야.
그냥 그 변, 근데 사람은 누구나 다 그렇지, 그거는.
그러니까 너도 백을, 백을 주면 안 되지.
응.
나는 백을 줘. 왜? 나중에는 백을 줄 거니까.
아, 근데 남자는 백 주는 게 좋은 것 같아.
근데 여자는 좀,
왜냐, 왜냐면 돌아가는 여자들이 많은 이유가 남자가 백을 줬기 때문이거든. 바쁘다. 사람들이 나한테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? 선생님은 월급이 남아요? <laughs>
진짜? 아니, 얘 맨날 동해 번쩍 서해 번쩍이지 않냐?
어! 그래서 우리 현서 선생님이 선생님 인스타를 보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 동해번쩍 서해번쩍 어떻게 다니는지 모르겠다고.
대단하다.
이번에 봤냐?
못 봤다.
부부가 일곱 살 딸이 있었는데 일곱 살 딸이 그냥 뽑은 번호를 그대로 했는데 일 등이 됐어.
그럼 그냥 난년이 됐어.
근데 이혼했어.
그것 때문에? 어.
누가?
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일 등이 됐는데 그걸로 이제 막 싸우고 뭐하고 하다가.
아, 진짜 싫다.
근데 진짜 너무 신기하잖아? 일곱 살 애가 그냥 번호 막 뽑은 걸 그냥 했는데 일 등이 됐어.
근데
그러면 시골 내려갈 거야.
그래서 나 백 사줘야지.
나 엘엠에스 하나 사줘.
나 입셀로.
이틀로 뭐가?
생노랑 생노랑.
아, 알았어. 그 일 등 된 것 좀 보자 일단.
야, 너 이런 거 구두 계약도 계약인 거 알지? 성립되는 거 알지? 너 여기 동영상 다 찍혔어.
해. 나는 뭐, 난 기분 좋아서 사줄 것 같은데?
어, 나도 사줄 것 같아.
응.
나도 친한 친구 있으면은
그럼 그럼 기분이다. 나 로또 되면은 너 가방 하나랑 아, 얘 여행 경비.
나, 나 여행 경비 해주기로 했잖아.
왜냐면 얘가 사다 주는 거니까. 여행 경비. 너는 뭐 벨트? <laughs>
야, 벨트 별로 안 하잖아.
그럼 뭐
난 유럽 여행.
안 돼, 안 돼.
어.
왜?
너무 세.
유럽 여행 한 달에,
유럽 여행
얼마야?
한 달만 가도 오백, 육백인데.
한 달.
안 돼, 너무 세.
아니, 얘가 뭐, 야, 한 달 가는 것도 아니고, 야, 에르메스 가방이 얼만데.
오백.
삼백, 삼백. 이 정도 사 명품 가방, 명품 가방.
아, 그러면 너 한 이 주 갔다 와, 유럽.
아!
야, 입생로랑 가방이 삼백이야? 야, 우리 꿈 많이 꾼다. 한 잔씩 하자.
아무튼 야, 이거 다 구두 계약이 다 찍혔어. 지혜는 뭐 안 거냐? 너는 하질 않으니까.
나 조용히 지금 넘어가려고 했잖아.
<laughs> 지혜야, 지혜야, 걸어, 걸어.
인형 봐라, 진짜 눈치 빠른 것 봐. 나 지금 아무 소리 안 하고 있었는데.
넌 뭐여? 어차피 똑같이 가자 우리는.
나는 생각한 게 얘는 얘는 얘기했나?
넌 경비.
나 지금 생각하고 있었거든.
난 그냥, 나 일부러 지금, 아, 이 새끼를 봐라. 이거 찍고 있으니까.
얘, 얘 뭐 사줄 거야?
너는 뭐야?
난 경비. 넌 뭐 해줄까?
어? 나는 뭐 해야 되지? 나 생각
벨트.
하나 되니까 너도 경비. <laughs>
그래, 경비.
어, 여행 경비. 좋아, 좋아. 우리의 여행을 위하여 같이 갈 수도 있겠네, 이렇게 되면은.
위하여.
다 같이.
나는 수동으로 하는 거 있어.
아, 진짜?
아, 진짜?
나 자동.
그거 우리 똑같이 사자. 괜찮다. 그리고 셋이 딱 되면은
내가 사진 사진 올려서 하면은
어, 괜찮다.
괜찮다.
그럼 똑같이 채점하고 똑같이
어, 되면은
어.
되는 거잖아.
그래, 그다음 이제 딱 되면 이제 우리 셋이 단톡방을 나오면 돼. <laughs> 바로 그냥 유럽, 유럽으로 뜨면 돼.
가서 이제 아니 단톡방 나오고 전화할래.
응.
몇 시에 만날까?
<laughs>
농협으로 빨리 와.
어.
<laughs>
그거 진짜 귀신같이 알고 다 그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.
소맥 한잔 해?
소맥 한 잔 해?
아니야, 나는 맥주 먹을래. 나 소맥 존나 약해.
한 잔 먹어.
그래.
일억이야?
취하니까 얼마나 좋아요.
전혀 안 취했잖아. 너 일부러 얘 나보다
Cheers!
물수건 달라고 해주세요.
물티슈가 있어?
아니 이거
이 정도는 여자가 뜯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손은, 야, 손은 김지혜가 닦고 찢는 건 너.
구독과 좋아요.